민수기 23장 발람의 첫 번째 예언 발람이 말했습니다. 여기에 재단 일곱을 쌓아 주십시오. 그리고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수양 일곱 마리를 준비해 주십시오. 발락은 발람이 말한 대로 했습니다. 발락과 발람은 각재단 위에 수송아지와 수양을 한 마리씩 바쳤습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말했습니다. 왕은 왕의 본제물 곁에 서 계십시오. 나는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어쩌면 여호와께서 나에게 오실지도 모릅니다. 여호와께서 나에게 무엇을 보여주시든 그것을 왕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발람은 더 높은 곳으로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발람이 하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재단 일곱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각 재단 위에 수송아지와 수양을 한 마리씩 바쳤습니다. 여호와께서 발람에게 말해야 할 것을 일러주셨습니다. 그리고 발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발락에게로 돌아가서 이렇게 말하여라. 그래서 발람은 발락에게로 돌아갔습니다. 발락과 모압의 모든 지도자들이 아직도 발락이 바친 테오바치는 재물인 번재물 곁에 서 있었습니다. 그때 발람이 이런 말을 전했습니다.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이곳으로 데려왔구나. 모압 왕이 나를 동쪽 산악 지대에서 데려왔구나. 발락은 와서 야곱 백성을 저주해 다오. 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꾸짖어 다오라고 말하는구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저주하지 않으셨는데 내가 어찌 그들을 저주할 수 있으랴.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셨는데 내가 어찌 꾸짖을 수 있으랴. 바위 꼭대기에서 그들을 보고 언덕에서 그들을 보노라. 그들은 홀로 사는 백성이요 다른 나라들과는 다르다고 생각하는 백성이다. 누구도 야곱 백성의 수를 헤아릴 수 없으며 누구도 이스라엘 백성 중 4분의 1이라도 셀수 없다. 나는 정직한 사람처럼 죽기를 바라며 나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죽기를 바란다. 그러자 발락이 발람에게 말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짓이오? 내 원수들을 저주하라고 데려왔더니 그들을 축복하지 않았소. 발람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여호와께서 하라고 하신 말씀만을 할 따름입니다. 발람의 두 번째 예언. 발락이 발람에게 말했습니다. 나와 함께 다른 곳으로 갑시다. 그 곳에서도 저 백성을 볼수 있을 것이오. 하지만 전부는 보이지 않고 일부만 보일 것이오. 그러니 그 곳에서 저 백성을 저주해 주시오. 발락은 발람을 소빔들 판곧 비스가 산 꼭대기로 데려갔습니다. 발락은 그 곳에 일곱 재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각 재단 위에 수송아지와 수양 한 마리씩을 바쳤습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말했습니다. 왕은 왕의 본재물 곁에 서 계십시오. 나는 저쪽에서 여호와를 만나 뵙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발람에게 오셔서 발람에게 해야 할 말을 일러 주셨습니다. 그리고 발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발락에게로 돌아가서 이렇게 말하여라. 발람이 발락에게 돌아가 보니 발락과 모압의 모든 지도자들이 아직도 발락이 바친 번제물 곁에 서 있었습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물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소? 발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발락이여 일어나서 들어라. 시벌의 아들이여 내 말을 들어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니 마음을 바꾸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은 이루시며 약속하신 것은 지키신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저들을 축복하라고 말씀하셨으니 내가 그것을 바꿀 수 없다. 하나님께서는 야곱 백성에게서 아무런 잘못도 찾지 못하셨고 이스라엘에게서 아무런 죄도 찾지 못하셨다네. 그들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니 그들이 자기들의 왕을 찬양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해내셨고 그들을 위해 들소처럼 강하게 싸우신다네. 야곱 백성에게는 어떤 마법도 통하지 않고 이스라엘에게는 어떤 주술도 통하지 않을 것이다. 이제는 백성들이 야곱과 이스라엘에 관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아라 하고 말할 것이다. 그 백성은 암사자처럼 일어나고 그들은 사자처럼 몸을 일으킨다네. 사자는 모기를 삼키기 전에는 모기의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않는구나. 발락이. 발람에게 말했습니다. 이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고 축복하지도 마시오. 발람이 발락에게 말했습니다. 전에도 말했듯이 나는 여호와께서 말하라고 하신 것만 말할 수 있습니다. 발람의 세 번째 예언. 발락이 발람에게 말했습니다. 자, 또 다른 곳으로 가보십시다. 어쩌면 그곳에서는 나를 위해 저들을 저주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지도 모르고 발락은 발람을 데리고 광야가 내려다보이는 부월산 꼭대기로 갔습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말했습니다. 여기에 재단 일곱을 쌓으십시오. 그리고 수송아지 일곱마리와 수양 일곱마리를 준비하십시오. 발락은 발람이 말한대로 했습니다. 발락은 각 재단 위에 수송아지와 수양을 한마리씩 바쳤습니다. 민숙이 24장 발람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발람은 전과 같이 마술을 쓰려하지 않고 대신 광야 쪽으로 얼굴을 돌렸습니다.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파별로 진을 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들어갔습니다. 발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9월의 아들 발람의 말이다. 눈이 열린 사람의 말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의 말이다. 나는 전능하신 분에게서 환상을 보았고 그분 앞에 엎드릴 때내 눈이 열렸도다 야곱 백성아 너희의 장막은 아름답고 이스라엘아 너희의 집은 아름답구나. 너희의 장막은 골짜기처럼 펼쳐졌고 강가의 동산 같구나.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양목 같고 물가에서 자라는 백향목 같구나. 이스라엘의 물통은 언제나 가득 찰 것이며 이스라엘의 신은 물을 가득 모금물 이라. 그들의 왕은 아각보다 위대하고 그들의 나라는 매우 큰 나라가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셨고 그에게는 필수의 불과 같은 힘이 있다네. 그는 원수를 물리칠 것이며 원수의 뼈를 꺾을 것이고 활로 몸을 꿰뚫을 것이다. 사자처럼 웅크리고 있으니 누가 과연 잠자는 사자를 깨울 수 있으랴. 너를 축복하는 사람마다 복을 받을 것이여. 너를 저주하는 사람마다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러자 발락이 발람에게 화를 냈습니다. 발락은 주먹을 쥐고 발람에게 말했습니다. 내 원수들을 저주해달라고 불렀더니 당신은 오히려 세 번이나 축복해 주었소. 이제는 돌아가시오. 당신에게 보수를 충분히 주겠다고 말했지만 여호와께서 당신이 보수를 받는 것을 막으셨소. 그러자 발람이 발락에게 말했습니다. 왕이 나에게 보냈던 사람들에게도 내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발라기 은과 금으로 가득 찬 그의 집을 내게 준다 해도 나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어떤 일도 내 마음대로 할수 없습니다. 나는 요호와께서 말씀하신 것만 말해야 합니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이제 내 백성에게로 돌아가겠습니다. 하지만 이 백성이 장차왕의 백성에게 무슨 일을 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발람의 마지막 예언 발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9월의 아들 발람의 말이다. 눈이 열린 사람의 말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의 말이다. 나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안다. 나는 전능하신 분에게서 환상을 보았고 그분 앞에 엎드릴 때내 눈이 열렸도다. 나는 언젠가 오실 분의 모습을 보는 도다. 그러나 당장 오실 분은 아니다. 야곱에게서 별이 나오고 이스라엘에게서 다스리는 자가 나올 것이다. 그는 모압 백성의 이마를 깨뜨릴 것이고 새 자손의 해골을 부술 것이다. 에돔은 정복될 것이다. 그의 원수 세일도 정복될 것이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힘을 떨칠 것이다. 야곱 자손에게서 한 통치자가 나올 것이며 성에 남아 있는 사람을 멸망시킬 것이다. 발람은 아말렉을 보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말렉은 으뜸가는 나라였으나 마침내 멸망할 것이다. 발람은 가인 자손을 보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의 집은 든든하고 너의 보금자리는 바위 안에 있도다. 하지만 너의 가인 자손은 쇠약해질 것이며 아시리아가 너희를 포로로 잡아갈 것이다. 발람은 꼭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실 때는 아무도 살지 못하리라. 키프로스 바가까에서 배들이 와서 아시리아와 에베를 물리쳐 이길 것이다. 그러나 그들도 역시 망할 것이다. 이 말을 하고 팔람은 자리에서 일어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팔락도 자기 갈 길로 갔습니다. 민수기 25장. 죄를 짓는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 시딤에 진을 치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성관계를 맺음으로 죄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모압 여자들이 거짓 신들을 섬기는 제사에 이스라엘 백성을 초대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거기에서 음식을 먹으며 그 신들에게 예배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바알보오를 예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크게 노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을 불러 모아라. 그리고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대낮에 죽여라. 그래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노하지 않으실 것이다. 모세가 이스라엘의 재판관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대들 각 사람은 바알보올에게 예배한 사람들을 잡아 죽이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회막 입구에 모여서 울부짖었습니다. 그때에 어떤 이스라엘 사람이 한 미디안 여자를 자기 집으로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모든 무리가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엘르아살의 아들이며 아론의 손자인 비누하스도 그 모습을 보고 자리에서 일어나 무리를 떠났습니다. 그는 손에 창을 들었습니다. 그 이스라엘 사람의 뒤를 쫓아 장마까지 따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창으로 이스라엘 남자와 미디안 여자를 찔렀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었던 끔찍한 병이 멈추었습니다. 그 병으로 죽은 백성은 모두 2만 4천 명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엘루아살의 아들이며 아론의 손자인 비누하스가 나의 분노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냈도다. 비누하스는 타오르도나의 분노를 달랬도다. 그러므로 나는 백성을 죽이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비누하스에게 내가 나의 평화의 언약을 그와 맺겠다고 일러라. 비누하스와 그의 모든 자손에게 영원한 언약을 주어 그들이 영원히 제사장이 되게 할 것이다. 그가 자기 하나님을 위해 분노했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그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가리워 주었다. 미디안 여자와 함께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사람의 이름은 살루의 아들 시무리입니다. 시무리는 시무원 지파에 속한 한 집안의 어른입니다. 그리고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자의 이름은 수루의 딸 고수비입니다. 수루는 미디안에 속한 한 집안의 우두머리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미디안 백성을 대적하여라. 그리고 그들을 죽여라. 그들은 부월에서 너희를 속였고 미디안의 한 우두머리의 딸인 고수비의 일로 너희를 괴롭혔도다 고스비는 이스라엘 백성이 부월에서 지은 죄로 말미암아 병이 퍼졌을 때 창에 찔려 죽은 여자이다. 민수기 26장 백성의 수를 세다. 끔찍한 병이 있은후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집안별로 세어라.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사람의 수를 다세워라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 강에서 가까운 모압 평야 포여리고 건너편에 있었습니다. 모세와 엘르아살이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요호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스무 살 이상 된 남자의 수를 세시오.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은 이러합니다. 이스라엘의 마다들은 노우웬입니다. 한옥에게서 난 한옥 집안, 발루에게서 난 발루 집안, 헤스론에게서난헤스론 집안, 갈미에게서 난 갈미 집안. 이들이 루우벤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4만 3,730명입니다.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입니다. 엘리압의 아들은 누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입니다. 다단과 아비람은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했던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은 고라와 함께 여호와께 반역한 사람들입니다. 땅이 입을 벌려 그들과 고라를 삼켜버렸습니다. 그들은 풀이 250명을 태웠을 때 죽었습니다. 그것은 경고였습니다. 그러나 고라의 자선은 죽지 않았습니다. 시모온의 자선은 집안별로 이루합니다 누무엘에게서 난 누무엘 집안, 야민에게서 난 야민 집안, 야긴에게서 난 야긴 집안. 세라에게서 난 세라 집안, 사울에게서 난 사울 집안이니 이들이 시무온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2만 이천 이백 명입니다. 가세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스번에게서 난 스번 집안, 학기에게서 난 학기 집안, 순이에게서 난 순이 집안, 오순이에게서 난 오순이 집안, 에리에게서 난 에리 집안, 아롯에게서 난 아롯 집안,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집안이니. 이들이 가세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4만5백 명입니다. 유다의 두아들레로와 원하는 가나안에서 죽었습니다. 유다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루합니다 셀라에게서 난 셀라 집안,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집안, 세라에게서 난 세라 집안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집안별로 이루합니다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집안, 하물에게서 난 하물 집안이니. 이들이 유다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7만 6천 5백 명입니다. 이사갈의 자선은 집안별로 이루합니다 돌라에게서 난 돌라 집안, 부하에게서 난 부니 집안, 야습에게서 난 야습 집안, 시무론에게서 난 시무론 집안이니 이들이 이사갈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6만 4천 3백 명입니다. 수불론의 자선은 집안별로 이루합니다 세렛에서난 세렛 집안, 엘론에게서 난 엘론 집안, 얄루엘에게서 난 얄루엘 집안이니 이들이 수불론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6만 5백 명입니다. 요셉의 자손은 문하세 집안과 에브라임 집안으로 다시 나뉩니다. 문하세의 집안은 이러 합니다. 마길에게서 난 마길 집안이며 마길은 길루아세 아버지입니다. 길루아색에게서난길루아 집안이니 빌루아세 집안은 이러합니다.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집안, 헬렉에게서 난 헬렉 집안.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집안, 세겜에게서 난 세겜 집안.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집안, 헤벨에게서 난 헤벨 집안입니다. 헤벨의 아들 슬로브아세에게는 아들이 없고 딸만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골라와 밀가와 비루사입니다. 이들이 문하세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5만 2,700명입니다. 에브라임의 집안은 이러합니다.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집안, 베겔에게서 난 베겔 집안, 다안에게서난 다한 집안이며, 수델라의 자손은 이러합니다. 에란에게서 난 에란 집안이니, 이들이 에브라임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3만 2,500명입니다. 이들이 집안별로 본 요셉의 자손입니다. 베냐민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루 합니다. 벨라에게서 난 벨라 집안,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집안, 아이람에게서 난 아이람 집안, 수부밤에게서 난 수부밤 집안, 후밤에게서 난 후밤 집안이며, 벨라의 아들은 아륵과 나아만입니다. 아륵에게서 아륵 집안이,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집안이 나왔습니다. 이들이 베냐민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4만 5600명입니다. 단의 자서은 집안별로 이뤄합니다. 수암에게서 난 수암 집안이니 이들이 단의 집안입니다. 수암 집안에서는 모두 64,400명입니다. 아셀의 자서은 집안별로 이뤄합니다. 임나에게서 난 임나 집안, 이수이에게서난이수이 집안, 프리아에게서 난 프리아 집안이며 프리아의 자서은 집안별로 이뤄합니다. 헤벨에게서 난 헤벨 집안, 말기엘에게서난말기엘 집안입니다. 아셀에게는 세라라는 딸도 있습니다. 이들이 아셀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53,400명입니다. 납달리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야셀에게서 난 야셀 집안, 군이에게서 난 군이 집안, 예셀에게서 난 예셀 집안, 신렘에게서 난 신렘 집안이니, 이들이 납달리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45,400명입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의 수는 모두 60만 1730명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름을 적은 백성의 수에 따라 이 땅을 백성에게 나누어 주어라. 백성의 수가 많은 지파가 더 많은 땅을 얻을 것이고, 수가 적은 지파는 그보다 더 작은 땅을 얻을 것이다. 각 지파가 얻는 땅의 크기는 그 백성의 수에 따라 정하여라. 땅을 나누되 제비를 뽑아서 나누어라. 각 지파가 얻는 땅은 그 지파의 조상의 이름을 따라 물려받게 될 것이다. 제비를 뽑아 땅을 나누어라. 그래서 수가 많고 적음에 따라 땅을 나누어 주어라. 레위 지파도 집안별로 이름을 적었습니다. 레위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어합니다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집안, 고하색에게서 난 고하 집안, 무라리에게서 난 무라리 집안입니다. 다음도 레위의 집안입니다. 림리 집안, 헤브론 집안, 마흘리 집안, 무시 집안, 지반, 코라 집안이니 고핫은 아므람의 조상입니다. 아므람의 아내는 이름이 요게벳입니다. 요게벳은 레위 지파 사람입니다. 요게벳은 이집트에서 태어났습니다. 요게벳과 아므람은 두 아들 곧 아론과 모세와 그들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습니다. 아론은 나답과 아비우와 엘루아살과 이다마를 낳았습니다. 그러나 나답과 아비우는 여호와께 옳지 않은 불을 바치다가 죽었습니다. 한달 이상 된 레위 사람 남자의 수는 모두 2만 3천 명입니다. 그러나 다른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셀때 레위 사람의 수는 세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땅 가운데서 레위 사람의 목숨 없었기 때문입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루아살은 요단 강가의 모압 평야 곧 여리고 건너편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세웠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아론은 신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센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모압평야에서 백성의 수를 세웠을 때는 첫 번째 신의 광야에서 백성의 수를 셀때 포함되어 있었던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 관하여 그들은 광야에서 죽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오직 남아있는 사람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와뿐이었습니다 민수기 27장. 슬로보핫의 딸들. 슬로보핫은 헤벨의 아들입니다. 헤벨은 길르앗의 아들입니다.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입니다. 마길은 문하세의 아들입니다. 슬로보핫의 딸들은 요셉의 아들 문하세의 집안 사람입니다. 슬로브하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비루사입니다. 그들은 회막 입구로 갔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하살과 지도자들과 모든 백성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광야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여호와께 반역했던 고라의 무리 가운데에는 끼지 않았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스스로 지으신 죄 때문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버지에게는 아들이 없습니다. 어찌하여 우리 아버지에게 아들이 없다고 해서 그 이름이 집안에서 없어져 버릴 수 있습니까? 우리 아버지의 친척들에게 재산을 주실 때 우리에게도 재산을 주십시오. 모세가 이들의 문제를 여호와께 가지고 갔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칠로브와 딸들의 말이 옳다. 너는 그 아버지의 친척들에게 재산을 줄때 그들에게도 재산을 주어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어떤 사람이 아들이 없이 죽으면 그의 모든 재산은 그 딸에게 돌아가리라. 만약 그에게 딸도 없으면 그의 모든 재산은 그 형제들에게 돌아가리라. 만약 그에게 형제들도 없으면 그의 모든 재산은 그 아버지의 형제들에게 돌아가리라. 만약 아버지의 형제들도 없으면 그의 모든 재산은 그의 집안 가운데서 가장 가까운 친척에게 돌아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셨으므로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규례와 율법이 될 것이다. 세, 지도자 여호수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바림 산맥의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땅을 보아라. 그 땅을 본 다음에는 내형 아론과 마찬가지로 죽게 될 것이다. 이는 너희들이 신광야에서내 명령을 따르지 않고 무리바 셈에 있을 때 백성 앞에서 나를 거룩히 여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것은 신 광야인 가데스의 무리바에 있는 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백성의 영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이 백성을 위해 좋은 지도자를 뽑아주십시오. 그는 백성 앞에서 들어가고 나가야 하며 양 떼를 치듯이 백성을 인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백성은 목자 없는 양 떼와 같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데려오너라. 내 네, 영이 그에게 있도다. 내네 손을 여호수아에게 얹어라. 제사장 엘르아 살과 모든 백성 앞에 여호수아를 세워라. 그리고 모든 백성이 보는 가운데서 그를 지도자로 세워라. 내 권위를 그에게도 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그에게 복종하게 하여라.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도 세워라. 그러면 엘르아살이 우림을 써서 여호와의 뜻을 여쭈어 볼 것이다. 그의 명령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은 들어가기도 하고 나가기도 할 것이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여호수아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모든 백성 앞에 세웠습니다. 그런 다음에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손을 얹고 그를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모든 일이 여호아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